칠십팔로 유지하고 있어. 칠십팔로 유지하고. 칠십칠.
어떠십니까?
재밌어요.
재밌어요?
세우는 저 앞에.
팔십 킬로미터.
어떻게 세우는 거야? 뒤로 세우는
이제 칠백 미터 남았어. 칠백 미터.
저 앞에 이렇게 세워야 되는 거야.
최대 팔십 넘었어. 빨리 줄여.
반대로 해야지. 반대로, 반대로.
팔십까지 최대 너무 늘렸어.
반대로.
칠십이래.
칠십.
칠십까지 올릴 수 있어.
실격.
줄여야 돼, 줄여야 돼. 줄여야 돼. 서야 될 거 아니야. 어. 줄여. 당겨. 당기라고요. 브레이크.
브레이크, 브레이크.
당겨.
의자에 앉아.
더 줄여, 더. 됐다. 좀만 앞으로 좀 더 가야지, 가야지, 가야지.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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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이거 아빠 봐봐.
밀어야지. <laughs>
아니, 그렇게 못해.
핸들을 앞으로 밀면 빨라지고 이렇게 당기면 느려지고.
밀어야지. 채민아, 밀어야지, 앞으로.
너 정차를 못했어.
자, 출발하자.
핸들을 밀라고, 앞으로. 그렇지.
간다.
아니, 더.
오, 가. 움직인다.
정차를 못했잖아.
더.
우와.
어, 도착. 오케이.
어, 빨리 가. 기차 빨리 가고 있어.